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의 뒤안길에서 주님의 마음을 생각해보니 우리들의 어리석고 무지한 삶 때문에 얼마나 아프셨을까. 주님 자녀이면서 자녀답게 살지 못하고 죄의 노예가 되어 환경만 핑계대고 주님이 좋아하시는 선택보다는 자신에게 좋은 선택으로 늘 걱정의 구렁텅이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주님이 얼마나 고통스럽게 바라보셨을까. 철들어 보니 많은 후회가 됩니다. 가룟 유다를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손가락질했지만 우리들의 삶도 이율 배반하는 삶으로 자신의 유익만 쫓는 탕자와 같은 삶이었음을 고백드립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성경이란 말씀을 주시고 목사님의 설교와 권면의 말씀을 통하여 길을 열어주시고 새롭게 거듭남의 삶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에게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저앉지 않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명을 향해 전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로 복음의 씨를 뿌리는 전도자로 살아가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숨쉬는 순간마다 발걸음마다 주님 닮아가는 은혜 주시고 사명에 불타는 열정을 태우며 기쁘게 사명 감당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철없던 시절에 저지른 죄 대가로 광야 같은 인생살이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뜨겁고 깊은 사랑을 깨닫고 주님의 일을 마음 들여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한교회를 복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믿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작업하시고 알맹이와 쭉정이를 골라내 주셔서 새한교회 그레이트 비전 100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를 위해 기도하시는 목사님, 사모님, 영육의 강건함으로 저희를 이끌어 가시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생명 다해 목사님께 충성하고 교회를 위해 온맘 다해 헌신하겠사오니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교회 찾는 모든 성도들은 말씀의 능력받아 남은 생애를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헌신한 예물 허가 문제가 속히 해결되어서 교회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